네, 천수경은 굉장히 여러 가지 복합적인 좀 경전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 본문은 굉장히 짧습니다. 천수경이 본문은 짧은데 그 앞에 뒤에 붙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천수경을 항상 제일 먼저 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의식을 할 때는 먼저 이제 항상 순서라는 게 있어요. 기도 의식의 순서. 거기에 보면 귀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찬탄이 있겠고, 그 다음에 서원이 있겠고, 그리고 결계도 또 있습니다. 결계도 하고, 그리고 또 뭐 원력을 바라기도 하고, 이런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천수경 안에 다 들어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천수경을 먼저 해놓고 이제 다른 거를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기도에 우리 불자들 보면은 기도할 때 순서가 어떻게 되나요? 라는 것에 대해서 되게 궁금증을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 모든 순서를 천수경 안에 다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천수경은 단순한 경일 뿐만 아니라 그게 플러스해서 그 의식의 순서도라고 이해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냥 천수경을 한 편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읽고 나면 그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귀의했지, 또 뭐 여러 천신들도 보호해 주십사 했지, 또 뭐 찬탄도 했지, 또 신묘장구 대다라니가 본문이거든요. 그래서 그 본문도 읽었지, 그리고 뭐 원력도 바랬지, 참회도 했지, 결계도 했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불교의 기도를 하고 싶다, 염불을 하고 싶다, 근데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럴 때 무조건 먼저 천수경을 한번 읽고 그 다음에 이어서 관세음보살을 하던 지장보살을 하던 아미타불 염불을 하던 어떤 염불을 하던 간에 다 순서가 맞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불교에서는 항상 어떤 법회가 있거나 할 때 제일 먼저 천수경을 하는 거죠.
그리고 천수경 자체만으로도 아주 가피가 훌륭합니다. 뭐냐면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이렇게 독경하는 공덕이 있습니다. 그 공덕 중에 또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내가 원하는 곳에 태어날 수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좀 더 좋은 곳으로 가고 좀 내가 원하는 소원들을 이룰 수 있게 하는데 신묘장구 대다라니의 공덕이 굉장히 큽니다. 그런 의미에서도 우리가 천수경을 제일 먼저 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천수경을 독경을 하고요. 그 다음에 헌공을 올립니다. 헌공이라는 것은 부처님 전에 공양을 올리는 것을 우리가 헌공이라 하거든요. 헌공 올리고 또 기도 동참하신 분들을 축원을 해 드린 다음에 먼저 부처님 전에 올렸던 공양물을 중단, 또 신중님 전이 계신 곳을 우리가 중단이라고 표현하거든요. 부처님이 계신 단은 상단이라고 하고요. 상단을 마친 뒤에 중단에 공양을 올립니다. 이것을 중단 공공 또는 신중태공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 불자들을 늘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애쓰고 계시는 신중들에게 보통 104위 신중이라 하거든요. 이제 신들의 무리다 해서 신중이라고 합니다. 이분들에게도 공양을 올려주는 거죠. 이분들은 누구냐면 부처님께 법문을 들은 뒤에 천상세계의 여러 신들이 감동을 받고 앞으로 누구든지 부처님의 가르침을 믿고 따르는 이가 있으면 우리가 그를 보호해 주겠습니다 라고 부처님 전에 서원을 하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어려운 지경에 처하고 좀 액난이 처했을 때 신중들이 우리를 대신 보호해 주는 거죠. 그냥 보호는 안 되고 우리 불자님들이 신심 깊게 부처님을 찬탄하는 염불을 한다면 그 염불 소리 듣고 싶어서라도 가까이 오셔서 분명히 여러분의 액난을 구해 주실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헌공을 부처님 전에 하고 중단까지 하고 보통 이 기도가 마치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기도의 회향날은 이제 상단, 중단까지 기도하잖아요. 그 다음에 하단까지도 기도를 해줍니다. 하단은 영단이라고도 하는데요. 돌아가신 분을 천도하는 그런 의식을 마지막 기도 회향 때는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단까지 다시 음식을 내려와서 이제 아귀랄지 또는 떠도는 어떤 고혼들을 위해서도 음식을 베풀어 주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 남은 음식은 또 헌식을 또 해요. 그 헌식을 통해서 귀신무리랄지 또 떠도는 그냥 짐승들에게도 우리가 먹을 걸 나눠줍니다. 그래서 부처님 전에 공양을 올리게 되면 그것을 가지고 부처님도 공양 드시고 우리를 보호해주는 신중님들도 공양 드시고 당연히 스님들도 공양을 들겠죠. 스님들도 드시고 또 더불어서 인간계 그리고 고혼들 또 무중생들까지도 모든 음식을 고루고루 베푸는 게 되겠습니다. 바로 이런 공양을 올리는 것은 공덕을 쌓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그 헌공의 또 기도의 순서는 공양을 차례대로 올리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